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재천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게임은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임재천입니다.
냠, 맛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게임은 오? 뭐지? 오늘 내가 준비한 콘텐츠는 이게 아닌데? <laughs> 하지만 네. 오. 아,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임재천입니다. 오늘 제가 한번 해볼 게임은 끝내주게 춤춰라 메이드인 와리오!
냠, 맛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링피트입니다.
아니에요! 끝내주게 춤춰라 메이드인 와리오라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ong ago, a powerful deity bestowed mysterious stones upon humanity.
먼 옛날 신께서는 두 개의 돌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According to legend, dancing with the stones could calm any evil at hand.
그 돌을 들고 춤을 추면 어떤 재난도 그쳤다고 합니다.
Rich history and exotic wildlife, Caresaway Island is the ideal vacation spot.
장대한 역사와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자랑하는 빅재미섬.
Win a group getaway with the purchase of a garlic burger.
마늘버거를 먹고 여행권을 뽑아보세요.
Good luck!
아, 와리오다 와리오.
Oh yeah! So yummy!
맛있어 보이는데?
50 garlic burgers now!
마늘버거를 50개 주문하겠어.
50?
그러면 춤추고 50장 뽑아주세요.
Then you get 50 chances to win!
All right!
You pulled the grand prize getaway voucher! Congratulations, mister!
Congratulations!
You and 20 friends are going on a dream trip to Caresaway Island!
오, 해잔데?
20 what? No!
<laughs> That's enough to bring everyone along.
네, 해잔데?
Don't forget us!
I want to go, pretty please.
Yeah, fine, fine, fine. A trip with these chumps doesn't feel like a prize.
Fine, fine, fine. 와리오 컴퍼니 단체 여행을 실시한다! 남쪽의 섬에서 리조트를 만끽해보자고! 가보자고!
Greetings! Welcome to the island. Please take these precious stones as a hello gift.
빅재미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Actually, they're form stones.
오, 자세의 돌이라는 보석이래요.
Moving around with these in your hands can bring you good luck.
행운이 찾아온대.
Eh? Stupid rocks, I don't want them! Huh?
어, 귀여워.
Oh, where am I?
여긴 어디지?
Those who dare to approach the shrine
사당에 출입한 자는 용서하지 않겠다.
Will be punished.
Get out, trespasser!
Get down, trespasser.
Huh?
아? 저 뭐지?
칙칙폭폭.
칙칙폭폭? 이건 또 한국어야?
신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뭐지?
움켜잡기를 한 채로 겨드랑이를 조이고 팔꿈치를 직각으로 구부리거라.
응? 구부리거라.
엄지가 위로 와야 한다. 칙칙폭폭.
앞질러라!
어떻게 앞질러요? 오야야야야야야야! 아, 이렇게.
Excellent!
재밌다.
전진해라! 여기서 멈춰라!
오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야야야야야!
썰어라!
얍얍!
Watch out!
너 떨었잖아, 이 자식아!
Tough enough?
두드려라!
야, 어?
Wow, all over.
어떻게 된 거야? 나 중간에 트래커가 날아갔어, 얘들아. <laughs> 맞아.
성스러운 포즈를 취해라!
성스러운 포즈가 뭐야? <laughs> 나 성공했대.
Again, again!
뭔데 이게?
흔들어라!
<laughs> 이렇게 날아야 돼?
날아라!
레전드. 아니, 날 거야! 어떻게 날아?
Figures.
이렇게. 뿌려?
Last chance.
이 게임은 나랑 뭔가 안 맞나봐.
성스러운 포즈를 취해라!
부끄러워.
날아라!
안 날았죠, 얘들아? 너무 신났나봐요. 그래, 나 잘한다니까? 아!
꺾기요.
꼭? 응?
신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움켜잡기를 한 채로 주로 쓰는 손은 코앞에, 다른 한 손은 엉덩이에 가져가거라.
어라? 어라? 이거 맞아?
엄지가 코와 엉덩이에 닿아야 하며 자세의 돌은 수평으로 들어야 한다.
아, 부끄러워.
아침이 거디요, 등겨가 겁이요. 그래도 힘내보세 꺾기요.
뭐?
예.
<laughs> 악어.
악어. 손바닥을 마주보게 한 다음 앞으로 쭉 뻗거라. 주로 쓰는 손이 위에 와야 한다.
상어를 타고 있는데요?
양궁, 내려놓기.
내려놓기. 어떻게 걷지?
두근두근, 어튼 표시.
아, 이거 너무너무 재밌는데요? 야, 진짜 진짜 찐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Lava at first sight. <laughs> I knew it!
내 예상대로 우리 잔뜩 있구나.
Give me all the gold right now! Gimme, gimme, gimme! I'll just start with the biggest one first.
제일 큰 녀석으로.
Huh? What's happening?
잡혔다.
So, the seal has been broken.
봉인이 풀된 건가?
Elder! To lift the curse and calm the mountain, we must all
모두가 춤을 추며 신도 진정을 한대요.
춤춰서 튕겨내라!
아, 이거 맞아? 난 못 튕겨냈어. 이번엔 성스러운 포즈 안 하고 싶은데 말이지.
주먹 탑쌓기.
이겨라!
어? 주먹 냈는데 말이지? 성스러운 동작 하기 싫었는데.
성스러운 포즈를 취해라!
야! 아! 야, 다리 아파.
춤춰서 튕겨내라!
튕겨냈다! <laughs>
바로 서기.
바로서기.
춤춰라!
좀 신날 수도 있지, 사람이!
춤춰라!
올렸잖아! 왜? 이렇게 했잖아! 왜 안 돼? 몇 번이나 더 쳐야 되는 거야, 이거를? 어? 더 있어. 야! 깼다! 재밌다. 끝까지 하기 잘한 것 같아. 되게 재밌네요.
With the curse lifted and the mountain appeased, all lived on happily ever after.
이거 진짜 재밌다, 이거. 해피엔딩이네요. 이렇게 해서 와리오 그리고 임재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재밌었다. 빠라빠빠라빠 빠라빠빠빠빠 빠라빠빠라빠 빠빠빠빠. Muscle exercise. 여기 뭔가 이렇게 뭔가 또 할 수 있는 멋있갱이들이 있나봐요. 2인 플레이 전용이 생겼네. 하지만 임재천은 친구가 없어서 말이지. 자, 이렇게 해서 메이드인 와리오 오늘 즐겁게 한번 해봤는데요. 다음번에는 친구를 데리고 한번 같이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도 봐주셔서 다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만나요. 유바.